더 이상 꿈이 아니거든요. 지금까지 해왔던 대로 최고의 퍼포먼스를 기대하겠습니다.
홈팀의 선발 출전 명단이 표시되고 있습니다. 알리송 골키퍼가 골문을 맡습니다. 버질 반데이크와 크리스티안 로메로가 중앙 수비로 출전하고요. 부카요 사카와 비니시우스가 측면 공격에 섭니다. 그리고 최전방에는 킬리안 음바페가 골을 노립니다. 유나이티드의 선발 라인업이 나오고 있습니다. 돈나룸마가 골문을 지킵니다. 누누 멘데스와 제레미 프림퐁이 측면 수비 라인을 담당하고요. 그리고 최전방 스트라이커 소피아 윌슨이 출전합니다. 지금 한번 차이를 만들어 볼 수 있을까요? 꺾을 필요 있습니다. 아, 공간을 봤어요. 부카요 사카. 뚫었어요. 뚫었습니다. 페드리. 인터셉트 끊어냅니다. 소피아 윌슨. CC인데요. 연결됩니다. 찬스죠. 들어갔어요. 이른 시간대에 한 골 먼저 앞서 나갑니다. 페드리, 페드로 포로. 방향 전환.
네, 여러 공간을 활용하면 그만큼 다각도로 공격할 수 있는데요.
길목을 지켜냅니다. 자, 패스 좋습니다. 호날두입니다. 자, 이 길목을 봤어요. 아, 천금 같은 수비입니다. 패스를 끌어냅니다. 사카, 음바페, 포로. 자, 빈틈을 봤습니다. 기마랑이스. 네, 자칫 위기로 이어질 수 있었는데 수비가 공을 따내면서 모면합니다. 사카 공을 뺏깁니다. 하세가와 유이, 마누엘 로카텔리. 자, 연결 좋아요. 연결 끊깁니다.
돈나룸마, 이세크, 소피아 윌슨. 자, 상대 공간으로 계속 들어갑니다. 아, 공 뺏깁니다. 자, 반대편을 봤어요. 브루노 페르난데스, 페드로 포로, 브루노 기마랑이스, 페르난데스. 자, 침착하게 볼을 돌리고 있습니다. 따라갈 수 있는 기회인데요. 골! 역시 음바페 놓치지 않습니다. 킬리안 음바페. 마누엘 로카텔리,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유나이티드가 공격 진영으로 들어갑니다. 아, 좋아 보였는데 결국 막힙니다. 쿠쿠렐리아. 자, 비니시우스가 뛰어갑니다. 상대가 잘 지키고 있기 때문에 좀처럼 나가진 못합니다. 호날두 파고드는데요. 윌슨에게 소피아 윌슨. 골 들어갔어요. 다시 한번 균형추를 깨뜨립니다. 자, 리드를 또 한 번 잡습니다. 비니시우스가 볼을 뺏깁니다. 호날두 달려나갑니다. 페드로 포로. 포로. 자, 공은 포로에게. 쿠쿠렐리아. 포로. 자, 지금인데요. 아, 연결되지 않습니다. 패스 차단. 자, 수비를 허물어뜨립니다. 안쪽으로 깊은 패스. 좋아요. 골! 칩샷 성공합니다. 자, 골문 앞에서 키퍼를 속이고 멋진 골 기록합니다. 포로. 드리블로 파고들며 기회를 엿보는 사카. 자, 가운데로 쇄도하는 선수 있습니다. 패스 연결 좋습니다. 자, 주심 휘슬 불었습니다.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주심의 휘슬과 함께 후반전 시작합니다. 마르크 쿠쿠렐리아, 반데이크, 쿠쿠렐리아. 아, 환상적으로 제쳤어요. 아, 이런 게 바로 투지 넘치는 플레이죠. 포기하지 않습니다. 소피아 윌슨. 아, 환상적인 패스입니다. 공 놓칩니다. 돈나룸마, 소피아 윌슨. 자, 볼 소유하면서 천천히 전진합니다. 박스 안쪽 바라봅니다. 굴리트. 잘 들어갔습니다. 프림퐁, 제레미 프림퐁, 돈나룸마, 아우베르투, 누누 멘데스, 호날두, 누누 멘데스. 자, 유나이티드가 전진하면서 기회를 노립니다. 좋은 전개를 보여줬습니다만 지금도 뭔가 결과물을 만들지 못하고 소유권이 넘어갑니다. 페드리, 킬리안 음바페. 자, 유기적으로 볼을 돌리고 있는데요. 확실하게 마무리를 지으면서 점수차를 줄여야겠습니다. 하세가와 유이 뺏었습니다. 좋은 위치! 킬리안 음바페 들어갔어요! 역시 해결사는 음바페입니다. 루드 굴리트, 아우베르트, 카를로스 아우베르트, 굴리트, 비섹, 누누 멘데스, 루드 굴리트. 선수들 계속해서 공격을 전개합니다. 누누 멘데스. 아, 패스 좋은데요. 제레미 프림퐁. 자, 계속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상대 진영에서 결과물을 만들 수 있어야죠. 잘 연결됩니다. 얀 아우렐 비섹. 감독이 교체 타이밍을 봤는데요. 동시에 두 명을 바꿉니다. 페르난데스. 자, 뒤쪽으로 뛰었습니다. 찬스예요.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후반전도 이제 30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좋은 찬스를 살리지 못하고 골킥이 됩니다.
네, 기회 자체는 좋았는데 정작 골이 나오질 않았습니다.
잭 그릴리시, 페드리, 그릴리시, 페드리. 상대 진영에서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괜찮아요? 들어갔어요. 동점입니다. 동점. 자, 한 골차를 극복하고 승부를 원점으로 돌립니다.
길목을 예상했습니다. 포로, 페드로 포로, 방향 전환. 마지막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동료를 봐야죠. 이게 그냥 빗나가네요. 너무 힘이 들어갔을까요? 아깝습니다. 굴릿, 하세가와 유이, 마르셀로입니다. 흐름을 끊어냅니다. 자, 역습할 수 있습니다. 자, 빠르게 갈 수 있을까요? 호드리구, 멋진 선방입니다. 돈나룸마. 아, 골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자, 좋은데요? 자, 공간을 봤습니다. 마르셀로입니다. 슈팅 때리나요? 들어갔어요! 너무나 큰 골이 터졌습니다. 자, 득점에 성공하며 한 골 앞서 나갑니다. 종료까지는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자, 득점 장면을 다시 보시죠. 발 안쪽에 정확하게 임팩트가 실렸고요. 제대로 넘겼습니다.
자, 환상적인 결과입니다. 이대로 경기 종료되며 엘리트